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드디어 저에게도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게임 리뷰를 해달라는 그런 메일인데요. 어, 게임 이름은 루나홉이란 게임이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그림책 달토끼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게임으로 작은 토끼 루나가 부서진 보름달로 인해 흑백이 되어버린 도시를 탐험하며 사라진 달 조각을 찾아 도시와 자신에게 다시 색을 되돌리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게임의 배경이 인사동, 노량진, 이화마을 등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서울의 익숙한 장소들입니다. 단순하지만 은근히 마음에 잔잔하게 남는 순간들이 있어 꼭 한번 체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플레이를 해봐야겠죠? 오, 도자기인가? 달토끼, 아, 책이 나오는구나. 마우스 클릭으로 그림책을 다 보고 나면 시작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아, 그림책을 여기서도 또 보여주는 거야? 아, 그렇군요. 달토끼 노래 좋다. 토끼가 어, 달을 보면서 사랑을 고백하고 있군요. 지금 밑에 보면은 토끼 하트 달. 그러다가 운석이 와서 뒤통수 세게 때리고 달의 파편이 떨어집니다. 그걸 주워든 토끼가 어, 달에게 가져다 줘야지 히히 그런 내용. 이어하기? 이어할 게 있나? 음, 비가 오는군요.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네. 토끼가 되게 작다. 우비를 썼네. 노량진 거리라고? 아, 뭐야. 아, 움직여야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점프는 스페이스겠지? 아, 색깔을 채워간다는 게 이 의미였구나. 좋았어. 초록색. 이거는 보라색? 오야, 잠깐만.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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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살짝 어렵다.
어? 뭐지? 어? 아, 어려운데? 아, 쎄. 아, 뭐야.
아, 이번엔 진짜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아, 이게 뭐지? 왜 안 돼? 근데 내가 이어하기를 눌러서 그런 건가? 여기서부터 하는 게 맞아, 근데? 아, 잠깐만. 나, 나가봐봐, 일단. 시작하기. 어?
우리는 매일 마주하는 일상을 예측 가능하고 안락하게 만들고 싶죠.
뭐야?
하지만 때로는 다른 특별한 선택을 마주해야 하는 순간이 꼭 온다니.
아, 시작하기를 눌러야 됐네. 어쩐지 좀 바로 어렵더라. 우와, 토끼다. 루나겠지? 음, 옥탑방, 토마토, 고양이.
시래기를 청소하고 있구만. 와, 한국적인데? 샵 넘버 원, 옥탑방. 아, 그래. 이, 이렇게 튜토리얼이 나와야지. 아까 뭐였냐? 괜히 이해하게 눌러가지고. 오늘도 저기 우리 인간 친구가 남긴 편지가 있네. 확인해볼까? 인간 친구가 남긴 편지? 어? 뭐였어? 아, 이렇게 믿은 거고. 아, 올라가면? 사랑하는 토끼에게 난 면접 끝난 대로 잠시 고향에 다녀올게. 오늘 밤은 네가 좋아하는 보름달이 뜨니 꼭 밖에 나가서 구경해. 음, 오늘달이 보름달이 뜬 날이구만. 어, 지붕에 올라가서 봐야지. 카메라 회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올라가죠? 설마 아까 그 박스를 갖고 와야 되는 건가? 근데 이 상자가 이 각도로밖에 안 밀리는 거야? 아, 이렇게 상자를 못 돌리는 게 좀 아쉽네. 상자가 안 돌아가. 그냥 이 상태로 밀어야 돼. 이쯤에서 보면은 됐죠?
토끼는 밝은 보름달을 보며 간식을 먹는 것을 좋아했답니다.
음, 고향을 보는 느낌이었죠.
고향을 보는 느낌이었죠.
여기서 이게 달에 맞는 거야, 그러면? 혜성이? 진짜로? 진짜 맞는다고? 진짜. 오! 뭐야? 이렇게 조각이 떨어지는 거지. Oh shit, oh shit. 오. 아. 달에 조각이 떨어지면서 도시가 회색 빛으로 바뀐 것 같은데? 달이 조각 났어. 뭐야? 왜 다 회색이야? 찾으러 가야겠죠? 이. 와, 여기, 여기 떨어졌어. 아, 나, 나는 색깔이 돌아왔다. 자꾸 소중해. 아, 조각을 가지고 손을 대니까 색깔이 돌아오네.
그 말은? 다 칠해야지. 오케이. 팔십 개가 있다고? 갈 수 있구나. 때 아닌 색칠 공부. 오케이. 한 개는 이, 이건 것 같은데? Good. 됐죠? 아, 초록색 이 땅바닥. 옛날 할머니 집 가면은 이랬는데. 세상도 돌아왔을까? 과연 세상이 돌아왔나요?
토끼는 알게 됐어요. 운명의 순간도 내 선택의 순간일 뿐 누구도 직접 등을 떠밀지는 않는다는 걸요.
안 돌아왔죠, 당연히. 음, 저건 뭐지? 노란색? 아, 카메라 회전이 너무 불편한데? 카메라 회전이 없어서 불편해.
모험과 변화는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는 걸 말이죠.
음, 모험을 떠나야 된다는 거지.
토끼는 끊임없는 도전적 환경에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그런 만큼 작은 행복을 찾아가는 능력도 같이 생겼습니다.
오! 청계천이야? 그렇군요. 어, 맞아. 청계천. 갑자기 샵, 샵 넘버 십이, 청계천. 일 다음엔 십이. 오. 물에 빠지면, 어, 뭐지? 어, 물속을 채우는 거야, 색깔을. 오오오. 너무 이쁘고. 아, 아, 잠깐만. 이거 건너간 게 아닌가? 얘 왜 이래? 가만히 있으면 왜 이러냐, 이게. 춤추는 거야, 뭐야. 오. 섹시 댄스? <laughs> 섹시 댄스 한번 쳐주고, 물에 빠져주고. 어떻게 가지? 여기서 조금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톡톡톡. 어. 아니, 다 채울 필요가 있을 것 같네. 아, 저기 왼쪽 위에 숫자가 있어가지고 다 채워야 되겠다. 아, 아, 상당히 난이도가 있네. 섹시 댄스 쳐주고, 어, <laughs> 물에 빠지고. <laughs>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잠깐만, 진짜 잠깐만. 제대로 해야, 해야겠다. 제대로 한다, 이제. 아니, 여기서 얼마나 있는지가 안 보이, 아, 이렇게 하면 보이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침착하게. 어? 조각인가? 두 번째 조각이야? 오. 이게 조각을 찾으면 찾을수록 세상에 그 색깔이, 색깔들이 돌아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하나, 딱. 여기도 칠해주고, 어. 어? 아까 거기다. 오케이, 이제 알겠어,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귀여워. 오리토끼네, 오리토끼. 토끼 오리? 오리토끼. 어, 여기서는 또 조작감이 좀 바뀐 것 같은데? 공중에 떠있는 시간이 길어졌어. 어, 채공, 채공 시간이 길어졌다. 어? 여기 아니야. 아, 여기가 어렵네. 여기서 갔다가 돌아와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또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아, 이렇게. 아, 아, 한 방에 끝내자, 제발. 여기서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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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도 좀 끝에서 이렇게, 여기서도 좀 기다렸다가 침착하게 끝에서 오케이. 여기서도 끝에서 점프. 여기서도 끝에서, 오, 놀래라. 여기서도 침착하게 끝에서 보라색. 어, 놀래라. 라임. <laughs> 으, 좋아. 이건 무슨 색이야? 민트색? 보라색? 어, 어, 뭐, 뭐지? 자, 자주색? 어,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 어, 색깔. 아, 조각, 조각. 이러면은 싹 칠해지죠? 어, 뭐야, 뭐야. 설마. 엥? 아, 먹고 다시 와야 되는 거야? 아, 어, 보이죠? 왜, 오, 오른쪽 지금 우산 오고 있죠, 지금? 돌멩이? 아, 돌멩이가 아니고 저 조각?
조각 먹고 색깔 채워주고. 나, 나 가야 되는데. 나 어딨니? 아, 뭐야. 아니, 조각 우산은 좀 빨리 속력이 다른 것 같은데, 속도가. 지금 사람들이 이 속도인데 조각을 갖고 있던 우산은 조금 속도가 빨랐던 것 같아.
끝에서 해야 된다. 아, 끝에서 안 했네. 내려가는 부분에서 아, 미치겠네. <laughs> 아, 아, 아.
아, 개발자님 여기 세이브 필요. 세이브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단 점프라도 있었으면 좋으렸으만, 좋으려만, 좋으렸으만은 뭐임? 빨리 먹어. 봐봐, 얘 속력이 다르다니까 지금. 근데 빨라 막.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아, 끝내자 이제. 이제 끝내자. 이쁜 우산들이 생겼잖아. 검은색 우산 뭐지? 우산 되게 특이해졌네, 우산이. 우와. 저건 양산 아니야? 잠깐만. 아, 미친. 아, 개발자님 저 돌 주면 세이브는 좀 해주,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얼른 먹고. 어, 됐다 됐다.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더 빨라졌단 말이지. 그런 말은 조금 급하게 할 필요가 있다. 내 템포도 조금 빨라져야 된다. 아까처럼 여유 부리다가는 우산 색, 색칠 못하고 죽는 수가 있다. 여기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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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서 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는 제일 많이 왔어. 일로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오케이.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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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아있잖아, 살아있잖아. 왜? 하, 살아있는데 왜? 여기, 하, 여기 난이도 하향 조정이 필요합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여기. 방금 강제 종료하려다가 참았거든요. 우산, 우산 지옥이냐고. 제 밖에서 우산만 보면 진절머리가 나는 거 아니야? 제발 이번엔 기필코 제발 색깔 채워지고. 여기가 좀 빨라야 되거든요. 갔다 와서 여기서도 갔다가 오고 다시 밟고 갔다가 여기서 갔다 오고 여기서 물 점프 물 점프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끝. 나이스. 어! 아, 진짜 여기서 끝나네. 아, 아 일단 끝났으니까 일단 우- 우산보드 맵이 전에 해왔던 거에 비해서는 되게 너무 어려웠고 게임은 되게 잔잔해서 하기 좋았던 것 같고 주변 환경? 환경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되게 친숙하게 다가와서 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뭔가 아기자기하면서 되게 귀여웠던 것 같아. 어, 음, 나이스. 여기까지 루나홉 데모 버전이 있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